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YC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정말 YC의 흐름 미쳤습니다. 정말 미쳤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자, 이렇게 슈퍼사이클이 왔을 때 주도주를 맡았을 경우에는 정말 미친 상승이 일어난다. 지금 저가권 여기 3,000원대였거든요. 3,000원대에서 지금 무려 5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수급이 끊이지 않았다는 게 문제입니다. 더욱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승력, 수급을 가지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반도체 이슈는 여기서 줄어들지를 모르고 더욱더 날아갈 수 있는 동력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지금 대장으로 치솟고 있는 우리 YC, 자, 어떤 것 때문에 올랐는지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죠. 기존에는 YIK였죠. YIK였는데 삼성전자와 낸드 플래시 웨이퍼 테스트를 공동 개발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삼성전자와 함께 반도체 특수로 인해서 낸드를 공동 개발했다 이슈 붙이면서 중소 특징주, 중소 테마주로 지금 분류가 돼가지고 날아가고 있었는데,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중소였어요. 중소가 맞았고 시총도 3천억 정도였기 때문에 충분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세력주로 잡아낼 수 있었는데, 사실 이제 1조 3천억입니다. 그래서 야, 이걸 1조 3천억을 세력주로 평가하기는 조금 애매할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봉상 흐름 보시면 지금 엄청나거든요, 끼가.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비중까지 실어서 매매하기도 괜찮을, 정말 탄탄하고 우리에게 수익을 줄 고마운 종목이니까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차트 지지저항적으로 한번 보신다면, 자, 요러한 구간들, 요러한 구간들, 요러한 구간들, 요러한 구간들 닿을 때마다 계속해서 올려주고 닫고 빠지고, 그리고 다시 한번 눌려주고 다시 한번 닫고 올려주고 닫고 올려주고 하고 있습니다. 즉 13,000원, 14,000원대 굉장히 중요하게 위아래 박스권 만들어준 상태에서 완벽하게 돌파해주고 나니까 15,000원 round figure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돌파해주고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까지 오늘 16,100원까지도 터치를 해준 건데요. 이런 YC 움직임은 지금도 너무나 좋고 수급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켜보셔야 되는데, 먼저 추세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추세적으로 보신다면 지금 현재 이 검은색 선은 10선입니다. 지금 11선도 터치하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5일선, 11선 엊그제 터치를 해주려고 했으나 다시 한번 아래꼬리 길게 잡고 미친 듯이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5일선을 어떻게 깨는지가 추세가 바뀌는 단초가 될 것이고요. 자, 5일선 깨지고 10선에서 다시 한번 잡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N자형 파동 지켜주는지 두 번째로 주목해볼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추세가 아니고 지지저항적으로 본다면 이러한 전고점 부근, 이러한 전고점 부근뿐만이 아니라, 자, 올라주고 눌려줬던 요 라인, 그리고 다시 한번 고가권에서 지지받아줬던 요 라인, 요 세 군데 라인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YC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 삼성전자와 단순히 공동개발뿐만이 아니라, 자, YC 같은 경우 삼성전자가 2대 주주예요. 자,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오는 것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겠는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외인 쪽에서 미친 듯이 또 사고 있다. 신고가인데도 불구하고요. 기타 금융 마찬가지, 사모펀드 연기금도 위쪽에 살짝살짝 물량 덜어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기타 법인도 위쪽에 살짝 덜어냈죠. 하지만 연속해서 수급, 연속한 수급, 특히나 금투 쪽에서 엊그제 11만 주 들어온 거 오늘 10,000주밖에 안 빠져나갔다는 얘기죠. 외국인 마찬가지, 즉 수급은 계속해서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앞으로 더욱더 날아갈 그런 모습까지 지켜볼 수 있으니까 저가권에 지금 평단가 가지고 계신 분들 꽤 있으시거든요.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방망이 짧게 잡으시면서 3일선에서 5일선 추가적인 슈팅 나올 때 정리하신다면 최대한 고점에서 팔 수 있는 타이밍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너무 손가락 빨면서 배 아파하실 게 아닙니다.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떻게 된다? 추가적으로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큰 파동 먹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눌림목 파동도 잘 잡아보셔야겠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러한 전고점 부근 때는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고 또 이러한 기준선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라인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0.382 구간, 0.236 구간 또한 터치해주고 바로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0.236 구간이 당분간은 굉장히 중요한 터치라인, 그리고 나서 0.382 구간, 12,000원 구간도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시나리오 잘 짜면서 대응해 보신다면 앞으로도 이번 5월달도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푸근한 너무나 좋은 종목이니까 잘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제가 그런데 이렇게 너무나 좋다고 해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물론 시총이 1조 3천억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괴랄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해서 추격 매수했다간 이렇게 손절, 다시 한번 손절 잡고 또 올라가는 거 잡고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나 혼자, 남들은 가만히 가지고 있는데 수익인데 나 혼자 계좌 깡통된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움직임도 많이 흔들흔들 유동성이 커졌으니까 우리가 충분한 눌림목 구간 잘 잡는다면 추가적인 반등은 너무나도 쉽게 잘 가져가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YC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확실한 목표가의 재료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